벌써 깨졌네. <gasps> 깨졌네요. 각자 자신만의 차량용 필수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 자기가 좀만 이렇게 누워봐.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은 가니가니가 매번 차를 바꿀 때마다 혹은 다른 용도로 차량을 추가 구입을 해도 꼭 차량에 갖고 다니는 차량 필수 아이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뭐 협찬 이런 거 아니고 순수하게 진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물건들이에요. 그리고 몰랐는데 제가 갖고 다니고 있는 물건 중에서 <laughs> 이거는 조금 유효기간이 있더라고요. 사용기간이 있어가지고 그걸 모르고 있다가 이번에 구입을 하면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각자 자신만의 차량용 필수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 아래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니가니가 꼭 소지하고 다니는 이 차량용 필수템 함께 보실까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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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먼저 안내해드릴 거는 모두 다 대부분 운전자분들이 갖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첫 번째 뭐냐? 이겁니다. 짜라잔. 차량용 간이 소화 용구인데요. 간이? <laughs> 아무튼 간이 소화기입니다. 요즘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전 차량들 보면은 차에 막 엔진이 막 과열돼 가지고 화재가 나고, 그리고 요즘 전자장비들 워낙 많아졌잖아요. 전자장비들이 많아지면서 전기장치들의 쇼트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화재가 날 수도 있어요. 물론 화재가 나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혹시나 만약을 위해 가지고 차량용 소화기를 항상 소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용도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캠핑을 가잖아요. 캠핑 갔을 때 혹시나 해가지고 차량에 꼭 비치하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차량용 간이 소화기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많이 비싸진 않아요. 2, 3만 원 정도인데 2, 3만 원으로 만약을 위한 안전을 지킬 수 있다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화재 같은 경우는 골든타임이 1분이거든요. 1분 안에 모두 진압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정말 큰, 정말 이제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소화기는 하나씩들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이거 <laughs> 예전에 현대자동차 뭐야 이벤트 할 때 받은 건데요. 뭐냐면은 응급용 비상 키트박스예요. 인터넷에서도 판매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금액대도 많이 비싸지도 않고요. 보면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뭐 붕대라든가 반창고라든가 이런 거 있고요. 가끔 과식해가지고 체했을 때 이제 손 따기 위해서 이런 것도 있고, 반창고라든가 연고라든가 간단한 긴급 의료품들이 들어 있습니다. 외진 곳이라든가 캠핑 갔을 때 내가 아프든가 옆에 타신 분이 아프든가 했을 때는 이런 응급처치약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입니다. 짠! 차량용 해머예요. 옛날에는 디자인이 좀 많이 좀 촌스러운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좀 이쁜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자, 차량용 해머는 도대체 뭐냐? 여기 보시면은 끝에 망치 같은 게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으로 차량의 유리를 깨고 탈출해내는 용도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이거 최근에 샀거든요. 저번에 뉴스 보는데 차가 이제 다리 아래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뭐 잘못된 그런 뉴스를 보고 아, 이거 정말 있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사용할 일이 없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차량용 해머는 차 안에 갇혔을 때 비상용으로 유리를 깨고 탈출을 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공구입니다. 자, 저희 직원분께서는 헤드레스트 뽑아서 여기 아래 이 쇠대로 유리를 깨도 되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긴급한 상황에서 이게 빠지질 않아요. <laughs> 이게 위급한데 이거 어떻게 빼? 봐봐요. 머리가 다, 그죠? 안 빠집니다. 의자를 더 눕혀야 돼요. 눕혀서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뽑고 요걸로 깨도 되는데, 이거 긴급한 상황에서 언제 이러고 있고 옆에 사람이 이제 앉아 있을 때는 이제 자기가 좀만 이렇게 누워봐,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죠? <laughs> 자, 긴급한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런 거 비상망치 얼마 안 하거든요. 유리를 깨실 때는 한가운데, 여기를 깨면 안 돼요. 한가운데 깨지 말고 각 모서리 이런데, 그리고 요런데, 요런데, 요런데 모서리 쪽을 망치로 내려치면은 유리가 깨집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테스트 제 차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테스트로 보내준 유리인데요. 유리 두께가 꽤나 있죠. 차량 유리랑 똑같이 유리가 꽤나 두꺼워요. 그리고 제가 썬팅 필름 발랐어요. 차량 유리처럼 하기 위해서 썬팅 필름을 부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썬팅 필름을 부착한 쪽이 안쪽이니까 큰 힘이 들어가지 않고 딸깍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오! 어이구, 어이구, 벌써 깨졌네. 깨졌네요. 물론 지금 필름이 부착돼 있어가지고 조각들이 붙어있긴 한데 이 상태로 이제 발로 걷어차면 되겠죠? 무섭다. 오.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딸깍 눌러가지고 쓰는 제품도 되고 뭐 아무거나 다 돼요. 비상용 망치 얼마 안 하니까 하나씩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뭐 철물점에도 팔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 PPL 아니에요. 근데 이거 혹시라도 만약에 안전벨트 이렇게 묶여가지고 탈출을 못할 때, 안전벨트 너무 꽉 껴있을 때 안전벨트를 잘라내는 이제 나이프, 칼도 되어 있더라고요. 차마 제 거를 자르진 못하겠고 <laughs> 한번 이거 종이 한번 잘라볼게요. 이 틈새에다가 끼워서 그렇게 막 칼이 잘 들진 않네요. <laughs> 여러분, 이제 칼이 잘 든지 왜 그러지? 아무튼 이렇게 종이라 그런 건가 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잘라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얘로 잘라보고 싶긴 한데 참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가 쉽게 손이 닿을 수 있는 보조석 수납함이라든가 가운데 센터 콘솔에다가 항상 보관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보시는 거는 그냥 가니가니 개인 취향으로 갖고 다니는 것들입니다. 자, 뭐냐면은 소독 티슈입니다. 이게 현대자동차라는 곳에서 나왔나 봐요. <laughs> 아무튼 이거 소독 티슈 항상 차에 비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사람 만나는 대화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차량에 항상 가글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 항상 뒤에 보면은 요거 있어요. 저 아래 있는 거 무릎 담요. 요거 무릎 담요 항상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니가니 트렁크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은 드라이브 하다가 경치 좋은 데 있으면은 잠깐 앉아서 쉴 수 있게 돗자리 있고요. 잔디밭 위에서 잠깐 깔 수 있는 미니 텐트 있고, 간이 의자, 간이 캠핑 의자 항상 트렁크에 들어 있어요. 얘네들은 지금 제가 놀기 위해서 <laughs> 그냥 쉬기 위해서 있는 것들이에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갖고 있는 것들, 그리고 꼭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운전자 필수 아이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뭐 어디서 협찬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순순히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 돈 재산입니다. 그리고 우리 궁금이 분들께서 생각하는 나만의 차량용 필수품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